네, 오늘의 특송 우리 장병호 집사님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힘이 드시죠? 너무 아프시죠? 나의 고통을 주님이 알고 계세요. 희망의 끈을 놓지 마세요. 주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지금까지 도와주신 주님이 앞으로도 도와주실 거예요. 많이 지쳐 보여요. 많이 힘들어 보여요. 나의 괴로움 주님이 알고 계세요. 기도의 끈을 놓지 마세요. 주님이 위로하시잖아요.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이 앞으로도 인도하실 거예요. 인생을 살다 보면 막다른 골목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것은 어두운 곳이며 절망적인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묻습니다. 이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헌데 정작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은 그것이 아닙니다. 이 고통의 순간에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징표는 고통이 없는 것이 아니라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때, 심지어 우리 자, 자신도 믿을 수 없을 때, 그때도 하나님은 그곳에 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이제 울지 마세요. 다시 힘을 내세요. 나의 형편을 주님이 알고 계세요. 주님의 해결하실 거예요. 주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나의 힘이 되시잖아요. 지금까지 힘을 주신 주님이 앞으로도 힘을 주실 거예요. 주만 바라보세요. 주만 의지하세요. 오직 주님만 믿고 따라가세요. 주님의 뜻 이루어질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지금까지 모든 것 주신 주님이 앞으로도 채워주실 거예요. 앞으로도 힘을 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귀한 찬양 너무나 감사합니다.